8월 8일 위기 속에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창세기 31장 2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드디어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향해 떠납니다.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3일 만에 3일간 열심히 길을 갔죠. 그런데 이 양털을 깎던 라반이 집으로 돌아와서 야곱과 자신의 두 딸이 없어진 것을 보고 난 후 어떻게 합니까? 3일 만에 도망한 것을 발견하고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사실 어떤 채무관계가 있거나 돌려받아야 할 것이 있지 않았더라고 한다면 떠났나 보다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런데 7일 길이나 형제들을 데리고 쫓아갔다라는 건 다분히 다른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야곱에게서 배신감을 느꼈고 야곱이 원래 자신이 임금으로 주어야 될 재산들에 대해서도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바로 7일 길을 쫓아간 후에 라반에게 밤에 현몽하셔서 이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라반에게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라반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즉 야곱에게 어떠한 일에 대해서도 책임을 묻지 말고 어떤 일에 대해서도 복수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 하나님의 현몽을 경험한 후에 라반은 계속해서 야곱을 쫓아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있는 야곱을 발견하고 다가가 따져 묻습니다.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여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그런데 사실 이건 지금 라반이 변명과 같이 정말 지어내는 말과 같이 다분히 야곱을 해하려 형제들을 이끌고 쫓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만일 하나님의 경고가 없었다고 한다면 분명히 야곱에게 해를 가했을 터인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실은 내가 너가 떠난다라고 말했으면 환대한 정말 큰 송별식을 베풀어주고 편하게 갈 수 있도록 했을 텐데, 그리하여 석별의 정을 딸과 또 손주들과 나누었을 텐데 어찌 이렇게 도망가냐고 야곱에게 마치 책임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라반이 긴 시간 동안 야곱에게 했던 일은 어떤 일이었습니까? 사실 가족 간에서도 그 가족 간이 아닐지라도 해서는 안 돼. 착취에 가까운 정말 야곱을 노예처럼 부리지 않았었습니까? 사실 두 사람 사이의 신뢰가 깨어진 지 오래였지만 라반은 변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따져 묻기를 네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은 좋다. 그런데 왜 우리 집에 두었던 내 신, 이것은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 우상을 가지고 간 것을 따져 묻는 것이죠. 그 드라빔까지 가지고 가느냐. 이 드라빔이라는 건 물질에 대한 권한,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속권까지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민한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라반에게 대답합니다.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즉 소극적으로 자신이 라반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느끼고 있는지 두려움에 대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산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 알지 못함이었다. 사실 라헬의 행동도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아버지의 어떤 부, 아버지 권한에 대해서 자신의 남편을 위하여 그것을 도둑질한 것은 분명 잘못된 일이죠. 하지만 그것을 알지 못한 야곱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발견되면 그 사람을 죽여도 좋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자기가 14년간 기다려 얻었던 아내, 정말 사랑했던 라헬이라는 걸 알지도 못한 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망치는 야곱을 추격하는 라반에게 어떤 말씀하십니까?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그를 보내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알리지 않고 도망한 이유를 묻는 라반에게 무엇이라고 답합니까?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을 것 같다 하여. 뒤 하여란 뭡니까? 사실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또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다. 라는 소극적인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야곱을 쫓아간 라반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야곱은 사실 야곱 자체가 어떤 일을 잘해서 지금 삼촌에 간 일은 아니죠. 가족 안에 불화가 있었고 상속에 대한 문제로 인해 도망친 겁니다. 그런데 사실 야곱 위에 누가 있습니까? 이삭 있고 이삭 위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에 대한 언약의 축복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또 베델에서 야곱은 무엇을 합니까? 돌단을 쌓아 하나님께 자신의 안타까운 처지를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이 이 야곱을 아브라함의 후계자로 삼으셨고 언약의 백성 가운데 지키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야곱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또 자기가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오늘 야곱을 지키십니다.
라반과의 갈등과 긴장 속에서 야곱을 보호하시고 자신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하십니다. 기다리는 우리, 기도하는 우리는 사실 매일매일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 그것이 과연 축복일까요? 브루스 올마이티란 영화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보면 이 브루스란 한 평범한 소시민이 하나님의 역할을 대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화 속에서는 사람들의 기도를 상징적으로 포스트잇에 뭔가 요구하는 것으로 표현해서 나타냈습니다. 벽을 가득 메운, 집안을 가득 메운 포스트잇을 보면서 브루스는 자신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기도를 들어주겠다라고 박수를 치고 그 소원들을 모두 들어줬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세상이 거의 멸망에 가까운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브루스에게 하나님 역할을 하던 그 흑인 배우가 다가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진짜 기적이 뭔 줄 아냐? 강아지한테 초인적인 능력으로 명령해서 명령을 다 듣고 배변 훈련도 되고 이런 게 기적이 아니라 매일매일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훈련시켜서 그가 이 강아지가 배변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일. 워킹맘이 바쁘지만 분주한 가운데 자식을 돌보기 애쓴 이 모든 매일매일의 일상이 기적과 같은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영화의 해석에 대한 여지는 있겠지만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무엇을 바라시는가? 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자유의지를 주셨는가? 그것은 우리가 매일의 삶에 충실할 수 있도록 성실과 노력을 통해 결과를 얻는 기쁨을 주시기 위해. 이 실낙원, 낙원을 이루면서 아담이 받았던 저주가 무엇입니까? 종신토록 흙을 캐지 않고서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값없이 주셨지만 우리의 욕심이 그것을 거부했고 그 저주로 인해 낙원을 잃었고, 그래서 인생이란 수고와 노력을 통해 무언가를 얻어야 된다. 오늘 야곱은 한때 짧은 실수였지만 그 실수를 통해서 너무나 긴 시간 큰 배움의 시간을 가져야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하신다. 이 말씀을 신뢰하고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그냥 그런 편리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 삶에 노력하고 애쓰는 가운데 결정적인 순간에 지켜주시는 분임을 우리도 깨닫기 원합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가장 최근에 갈등이나 긴장으로 인해 걱정하거나 두려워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내 삶의 위기에서 도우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사실 매일매일이 두려움과 긴장의 연속이죠. 하지만 정말 내려놓는다라는 거. 움켜쥐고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발버둥 치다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은혜, 그 은혜를 지켜나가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하셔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